자, 유닛 삼 실력 다지기 일 번 보시면, 자, 일 번은 자, tomorrow가 있어. 따라서 여기 if절. 자, if절은 어 if절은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그거 아니야. 여기는 지금 뭐뭐인지 아닌지야. 따라서 얘는 뭐야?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따라서 너는 할 수 있다가 아니라 will be able to를 써야지. tomorrow니까, 내일이니까. 다음 이 번. 나의 여동생은 got stung. 자, sting이 쏘다야. 벌이 쏘다 막 이런 거. 그러면 get 피피잖아. get도 뜻이 비동사 뜻이 있다 그랬어. 그지? 비동사 뜻이 있다 그랬어. get 피피야. 그럼 쏘인 거지. 내 여동생이 쏘였대. 벌에 의해서 쏘였대. 한 번. 그리고 그녀는 이제 두렵대. 자, ever since 나왔네. 자, since야. 지금까지 계속 두렵겠지. 따라서 여기는 has been이 써야지. 현재 완료로 써야지. 자, 삼 번. 자, once 나왔어. 자, once는 대표적인 시간 부사, 시간 조건의 부사절. 그때 시간 부사절. 일단, 아, 이건 조건 부사절이다. 일단 뭐뭐 라면. 일단 너가 roast 굽는다면, 터키 칠면조를 크랜베리 소스 갖고 굽는다면 너는 resist 저항할 수 없을 것이다. 저항 못한다는 게 먹고 싶다는 거겠지. 그래서 will을 삭제해야지. 조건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다음 사 번. 사 번 이 스트라이크 같은 거는 명사로 쓰이면 파업이야. 파업. 회사 파업. 자, until도 조건 부사절입니다. 시간 조건 부사절이야. 뭐뭐 할 때까지. 따라서 will이 안 됩니다. 그럼 얘는 뭐 어떻게 되냐? 얘는 is로만 쓰면 되겠네. 자, 그들의 자, 자, wage가 뜻이 아유, 높, 높이 아니지. 앞에가 높은이고 wage는 임금, 돈이야, 돈. 더 높음을 더 높은 임금을 위한 demand, 요구가, 이게 요구야. 요구가 is met. 자, 여기서 met이 뜻이 뭘까? 만나 만나다. 여기서는 충족시키다겠지. 충족될 때, 충족될 때까지 노동자들이 파업을 했대. 자, 오 번. 자, 오 번은 안 봐도 뻔하지. 자, 자, 과거 연도잖아. 과거 연도니까 현재 완료 쓸 수 없죠. started만 써야지. 자, broadcasting station 이게 뭐야? 방송국. 자, 육 번. 자, 육 번은 쉽게 풀겠습니다. 자, A는 이제 과거냐 현재 완료냐 하는데 since니까 현재 완료 쓰면 되고 B 같은 경우도 현재냐 현재 완료냐인데 for long time 오랫동안이잖아. 오랫동안 계속 했겠지. has been 현재 완료 쓰시고 다음에 자, 여기는 자, when이라는 절을 봐야 될 것 같아. 자, 그들이 construct 건설할 때 벨렘 브라질 어쩌고 고속도로 하이웨이 고속도로를 건설한대. 천구백오십 년대. 그랬을 때 과거형이야 지금 construct. 그랬을 때 브라질 정부가 Amazonian 뭐 프론티어 뭐 그 건설을 위한 settlement 정착을 위한 어떤 프론티어를 열었겠지. Opened겠지. 과거니까 과거로 받아줘야지 이렇게. 다음 칠 번. 자, 칠 번도 보면 일단 is냐 are냐인데 자, 주어를 주어를 찾으면은 뭐 쉽지. 가로치고 관계대명사니까 또 꾸미니까 가로치고 그럼 항상 늦게 늦 항상 늦은 사람들을 위해 기다리는 것은 동명사가 주어니까 뭘가 is 가면 되는 거지. 다음 B. 자, 여기서 또 as soon as야. 얘도 시간부사절이야. 시간부사절은 뭐가? 한 번 더 쓸게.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따라서 현재 동사 are 쓰시면 되고 똑같아. 밑에도 똑같네. When 똑같이 얘도 시간부사절. 따라서 do. 정답은 사 번. 다음 팔 번. 자, 팔 번 틀린 거는 두 개인데 A, B. 자, 이래서 A가 틀렸고 B가 틀렸는데 A는 왜 틀렸냐면 음, 요게 딱 보이네. 자, in the middle age. 중세 시대야. 중세 시대 언제야? 과거잖아. Has been 쓸 수 없습니다. Was 갑시다. Were 안 돼요? 자, spinning wheel 이게 바로 뭐야? 물레입니다. 물레방 알지? 그 물레야. 다음 이게 spinster 얘는 독신녀다. 독신녀. 다음에 were가 아닌 이유는 뭘까? 얘도 지금 이게 파트가 지금 시제니까 ever since 보세요. 그럼 were를 쓰면 안 되지. Have been이나 has been을 써야지. 근데 사회들이 주어네. 얘가 주어네. 사회들이. 그럼 have를 써야겠네. Has가 아니라 복수명사니까. Have been.